근데 이럴 때 말하는 게 좀 그런데 라테일은 딜 계산이 더러워요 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맞아요, 더러워요. 솔직히 딜 계산식이요, 라테일만큼 난해하고 어려운 게임이요 거의 없을 거예요. 다른 게임들은 보통 그 딜 계산 방식이요 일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 뭐 몇에다가 스킬뎀을 곱해, 그 상태에서 뭐 최대뎀을 곱하고 크뎀을 곱하고 지배력을 곱해, 이런 식으로 일자로 쭈루룩 가는데요. 라테일은요 삼각구도예요. 삼각구도에다가 삼각형으로 하고 거기에다가 뭐가 추가적으로 붙는 방식이야. 어떤 식이냐면, 자 일단 꼭지점 하나는 무공속성 및 공격 계속 관련해가지고 꼭지점 하나가 있고, 두 번째 꼭지점은 금마 고뎀류, 그러니까 스킬 끝에 붙는 플러스 관련된 요소예요. 그리고 나머지 꼭지점 하나는 이제 최대 대미지 크뎀 관련해가지고 거기에 꼭지점 하나가 더 있는 거고, 여기에 사실 꼭지점 하나가 더 있긴 해요. 그게 뭐냐면 지배력이에요. 예, 지배력. 거기에다가 이거저거 붙어가지고 계산하는 좀 난해한 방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계산하기가 어려운 거야. 어느 한쪽만 높이기에는 어느 한쪽만 높이면 나머지 부분들이 효율이 증가돼. 그렇다고 그 나머지 부분을 또 신경 쓰잖아? 그 꼭지점 하나가 다시 이제 효율이 좋아져. 그래가지고 이것저것을 골고루 챙기면서 해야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설치형 스킬이라면요, 이제 금마 배분이 또 달라지고, 이제 몬스터 방어식에 따라서 이제 계산식이 살짝 달라지고, 고정 대미지 관련해서는 금마랑 다르게 방어 스탯 뭐 붙는 게 달라지고 하는 등등, 이게요 진짜 난해하고요 진짜 계산하기 어려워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 대미지 공식을 라테일에서 그냥 공개를 했잖아요? 공개를 해도요 저희는 그거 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어차피 그거 관련해가지고 계산을 해봤자 시간만 더럽게 걸리지, 그냥 생본 쓰고 허수아비 때려보는 게 가장 빠르거든. 어. 그리고 솔직히 유저들 사이에서는 방어 스탯 제외하고 대미지 계산식 관련해서는 이미 알아냈잖아? 근데 그거 안 쓰잖아요? 왜 안 쓰겠냐? 겁나 의미 없어요. 복잡하고 난해하고 그거를 계산식 두들기면서 한다? 아유 빡칩니다 진짜. 어? 솔직히 시간만 오래 걸리고 정확도도 그냥 생문 쓰고 허수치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면서 그거 계산한 거 어차피 스펙 늘어나면 무의미해. 내가 말했잖아. 나머지 쪽이 늘어나면 한쪽이 효율이 좋아지고 그 한쪽 챙겨주면 또 다른 쪽이 효율이 좋아져 버려가지고 다른 쪽 신경 써야 되고, 어차피 또 나중 가면 달라져. 그러면서 그치? 각 스킬마다 공격 계수도 다르고 타격시 효과라는 게 있어. 그거 관련해서 공격 계수가 다 다르고 직업별 타격에서 공격 시간 대비 뭐 누적 딜량 뭐 등등 이것저것 따질 게 겁나 많은 게임이야. 게다가 이 게임이 깡딜만 보냐? 어 지금 화면에 지금 사냥하는 거 보고 있지? 생존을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챙기든, 아니면 무빙을 치든, 딜로스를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챙기든, 씨씨기를 어느 걸 거든 등등, 실전에서는 또 깡딜만 보면 망해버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게임이요 겁나 심하게 난해합니다. 예, 난해해요.
솔직히 뭐 딜 로스, 생존 이런 건 모르겠고요. 단 한 가지, 대미지 계산식 난해한 거는요, 솔직히 이거는 완화가 가능했어요. 언제? 인피 전에요. 실제로 인피 전에는 사람들 어떤 식으로 했어요? 내가 아까 말했던 다른, 다른 게임에서 하는 방식, 일자형 이제 대미지 계산식급으로 스펙을 막 올리고 그랬어요. 왜? 금마류 스탯을 일도 안 받거든요. 라테일 쪽에서도 엔간하면 금마류 스탯 관련해가지고 어, 개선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방치로 쭉 갔어. 그럼 꼭지점이 몇 개야? 두 개지? 꼭지점이 두 개라면 어떻게 돼요? 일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삼각구도, 사각구도가 아니라 선으로 구조가 돼버려가지고요, 일자 구조예요. 그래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일자 구조로 그냥 스펙 계속 올렸어요. 근데 인피 패치로요, 근력 효율 세 배, 어? 설치형 스킬에 금마, 고뎀류 스탯 막 엄청 들어가게 하고, 그러면서 고정 대미지 버렸던 걸 어느 순간부터 올리게 만들어졌으면서 하는 등등, 그런 좀 애들이 좀 버렸던 스탯 관련해가지고 살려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계산하기가 더 난해해지고 이것저것 따질 게 많아지고 그냥 계산식이 엿같아짐의 시발점이죠 뭐. 사실 뭐 정확히 말하자면 게임 만들 때부터 계산식을 그렇게 만든 게 좀 잘못이긴 하겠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가지고 인피 때 어 그래가지고 이제 계산식 완화도 더 이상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뭐 완화, 통합 뭐 이런 거 해봤자 어떻게 되냐. 게임이 진짜 겁나 또 괴상해지게 되겠지. 어쩔 수가 없어. 암튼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여담으로 한 가지 알려줄까요? 애들이 이런 스탯 왜 살렸는 줄 알아요? 유저들이 원했거든. 어, 내가 좀 종종 말하잖아. 라테일은 유저 의견 은근 잘 듣는다. 특히나 옛날 같은 경우에는 뇌절 의견. 게임사 입장에서도 어? 이건 좀 아닌데? 하는 것들도요, 들어준 게 겁나 많아요. 그래가지고 벨페 관련해서도 원거리 탱커 푸시 같은 데가 쳐나오질 않나. 어? 밸런스가 진짜 기괴하게 많이 좀 맞춰졌었어요. 유저들 의견을 좀 들어주지 말아야 할 것도 좀 많이 들어줘가지고. 의견을 너무 잘 받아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요, 나도 그랬고 다른 분들도 그랬고요, 안 쓰이는 스탯 관련해가지고요 개선해달라는 목소리가 진짜 많았습니다. 어, 예, 그 이후로 된 게 뭔 줄 알아? 고뎀류 뭐 스탯의 뭐 부활, 금마 뭐 스탯의 부활, 요거까지겠냐? 명중 스탯의 부활. 그때까지 진짜 명중 올리는 사람? 격투하는 사람들밖에 없었어. 참고로 에스피 스탯도 부활할 뻔했다. 어, 부활하려다가 애들이 그냥 손 놓아서 다행이지. 에스피까지 부활했으면 우리 더욱더 번거롭게 게임했어.